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가게 문 닫고 귀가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누워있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자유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하셔서 좀 생각을 하다 보니 윤석열 대통령님이 얘기하시는 자유가 뭔지 제가 이렇게 뭐라고 규정을 짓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자유라고 하면 책임이 따라야 되는 거 아니냐. 의무와 책임이 따랐을 때 방임이 되지 않고 진정한 자유가 되는 거 아니냐. 그 영국의 사상가 스튜어트 밀이 했던 얘기인데요. 흔히 자유라고 하면 두 가지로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셔요. 첫 번째로 내 의지대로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어떤 능력, 힘, 그런 것들은 프리덤이라고 하죠. 예. 어떻게 보면 신체의 자유에 좀 가깝다고 할까요? 물론 내 의지가 반영이 된 행동이기 때문에 신체의 자유를 좀 넘어서는 개념도 포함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가 liberty, 어떤 지배나 권력으로부터 제한받지 않는, 구속받지 않는 자유. 그랬을 때 liberty라고 영어식으로 표현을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님이 얘기하시는 자유는 무엇일까?
뭐라고 이렇게 한 단어나 이 문장으로 표현하기가 좀 힘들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막연한 자유로 들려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동안 뭐 2년 반 동안 국정을 운영하시고 어떠한 사건, 사고가 났을 때 대응하시는 그런 상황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님이 생각하시는 자유는 본인의 지배와 권위에 굴복했을 때, 자신의 안에 들어왔을 때, 그때 누릴 수 있는 자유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 돼서 내 안에 들어왔을 때 상대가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상당히 권위주의적인 자유 개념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펼치는 정책이나 어떤 이념 이런 부분들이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자유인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심지어는 반국가 세력, 공산정체주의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사례가 어떤 특정인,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자유는 우리 국민이 가져야 될 자유하고 너무 다르다는 거죠. 김건희 여사님이 갖는 자유는 법과 헌법 위에 있는 자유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현명하지 않은 선택과 상황에 있었을 때 그것이 일반적으로 봤을 때 법에 위반이 되고 불법임에도 용인이 되는 거죠. 아, 그거는 자유로서 용인을 하고 법의 심판대에 서지 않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님이 연설할 때 자신의 의사를 표현을 해도 입을 막고 밖으로 끌려나가야 돼요. 자기 의지대로 행동을 했고 권위와 지배에 구속받지 않는 상황에서 자신의 의사를 표현을 했는데 전혀 위법과 불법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을 막고 밖으로 끌어냅니다. 국회의원도 그렇고 카이스트 학생도 그렇고. 그러면은 그 자유라는 잣대가 너무 평등의 기준에서 문제가 있다. 이거는. 그러한 자유의 마인드를 갖고 국가를 운영할 수 있을까요? 또 국민이 납득하고 본인을 따라줄까요? 저는 그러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혼란스럽고 내란 상황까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를 그렇게 많이 말씀하시고 존중하신다면 생명을 존중하셔야죠. 국민의 생명을. 그리고 국민의 인권을 존중하셔야 되는데 국민의 생명을 너무 경시하셔요. 인권도 너무 경시하시고. 이태원 참사 났을 때 어떠한 책임도 묻지 않습니다. 또 일련의 수습 과정에서 일반적으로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상황으로 해결을 하지 않아요.
돌아가신 분에 대한 예우를 하는 방법도 낯섭니다. 우리의 전통 방식과는. 영정사진이 없다든가 리본에 근조를 안 쓴다든가 너무 낯설은 거죠. 그리고 책임을 묻지 않아. 오송 지하 참사도 마찬가지고 채상병권, 이런 일련의 생명을 존중하지 않는 그런 마음에서 얘기하는 자유, 과연 그거는 어떤 것이냐. 본인의 일가만 적용되는 성역화된 자유, 그거밖에 보이질 않아요. 또 자신의 친위그룹, 이너서클, 몇몇 장관들, 국민하고 교집합이 되는 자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국민을 섬긴다고 하셨잖아요. 국민이 대통령한테 굴복을 했을 때 자유를 얻는다? 그거는 봉건주의 왕조시대나 있을 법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손에 왕자 쓰고 나오셨나? 지금 대부분의 국민들은 프리덤은 자연스러운 자유고로 받아들이고 정말 원하는 자유는 liberty입니다. 권위와 지배에서 벗어난 구속받지 않는 자유. 근데 지금 정부나 여당, 행정부는 그 자유를 침해하고 있어요. 그것도 아주 상당히 많이. 또 자유를 침해하다 보니까 인권까지 경시하고 무시하고 또 자유에 대한 개념이 정립이 안 되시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책임을 지지 않으세요. 책임 없는 자유는 그거는 방임이죠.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한 생각의 바탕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검사 생활 30년 정도 하셨다면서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는 공무원이 딱 한 분류죠. 그게 검사 집단입니다. 수사해서 기소해서 재판을 했는데 재판에서 패소하면 책임을 안 져요. 비교해서 의사분들, 그분들 생명을 다루죠. 10번을 만약에 생명을 다뤘어요. 수술을 했다라고 쳤을 때 한 번만 실수해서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지는 과정을 밟습니다. 그 돌아가신 유족이 의료사고로 해서 재판을 걸어요. 그래서 기피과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분들 일부러 생명을 함부로 했거나 사망하기까지 절대 안 하시죠. 의사분들이 사명감이나 소명의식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거든요. 보람을 거기서 찾고 환자가 건강해졌을 때 보람을 찾아요. 물론 경제적인 어떤 수입도 빼놓을 수는 없지만 그런 소명의식이 있기 때문에 생명을 다루는 겁니다. 반면에 검사분들도 10분의 재판이 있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의 기소가 잘못돼서 재판 과정에서 패소를 했을 때 그 사람의 일생은 그냥 완전히 끝나버리는 거예요. 왜곡이 되는 게 아니라 인생 자체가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재판 거나요? 검사한테? 안 걸잖아요. 이거는 제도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유를 줬잖아요. 권한도 주고. 잘못된 부분이 있을 때, 또 잘못됐다고 판단했을 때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하고 재판을 했으면 나중에 정황을 살펴봤더니 변호인 측하고 본인이 실수를 했어. 잘못한 거야. 그래서 판사님이 피고인은 무죄다 라고 했을 때 검사분들 아무런 책임을 짓지 않잖아. 아니면 말고지 뭐. 그런 마인드. 그러니까 무분별한 보복식 기소도 있고, 기소를 안 해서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제도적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1년 중에 95% 승소, 재판 승소가 안 되는 사람은 5년 동안 기소를 중단시킨다든가 나가서 변호사업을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든다든가 어떤 제도적인 장치가 있어야지. 그러지 않으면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다. 기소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인 사감, 보복적인 기소가 될 수 있다. 검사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계제가 많다. 자, 검사분들이 칼을 쓴다고 하죠. 검사의 칼. 그 칼에 한 사람의 인생이 아니면 가정이 나락으로 가느냐 가지 않느냐 결정이 됩니다. 의사 선생님도 칼을 쓰죠. 그분이 쓰는 칼에, 생명의 칼에 한 사람이 사느냐 죽느냐가 결정됩니다.
저는 검사분들이 쓰는 게 칼이라고 생각 안 해요. 우리나라 검사들이는 칼이 없어요. 캐비넷만 있지. 그래서 캐비넷 정치하시고 지도자가 돼서 책임질 줄 모르잖아요. 책임을 지면 뭐 큰일 나는 거야. 본인은 무오류의 존재? 무과실의 존재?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검사 시절에 패소한 경험도 많으실 텐데 국가에서 책임을 또는 국민의 책임을 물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책임에 대한 이 생각이 자리 잡고 있잖아요. 전혀. 그게 국정에 반영되니 얼마나 무서운 상황이 되는 겁니까? 국민이 죽어도 책임을 안 져요. 지금 의료대란으로 응급실을 떠돌다가 돌아가신 분들, 그분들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국가에서. 근데 책임을 지어야 된다는 생각 안 하고 계시죠. 그게 검사 시절의 마인드에서 나온 것이다. 자유만 누려봤지 그 자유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는 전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국정 자체를 그렇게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무고한 국민들이 너무 많은 생명과 재산, 인권이 피해를 받고 있다. 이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이 되고 대책이 세워져야 된다. 이번 기회에 의료 대란을 겪으면서. 그리고 이번 의료 대란으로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응급실의 문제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 국가에서 책임져야 돼요. 살인한 거나 마찬가지야. 앞으로 자유를 말씀하실 때는 책임을 갖고 의무가 따르는 자유를 말씀하시라. 그리고 국민이 원하는 자유는 프리덤이 아니라 liberty, 지배와 권위에서 속박받지 않고 지배받지 않는 자유를 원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자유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침해할 때는 당연히 제재가 따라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그것도 스튜어트 밀이 언급을 한 겁니다. 뭐 대표적인 공리주의자지만 유용성을 갖고 상당한 가치를 논한 사람이죠. 자유에 대해서. 어떻게 했을 때 행복이 더 유용한 거냐. 그것을 기준으로 판단을 했어요. 근데 그것까지 뭐 들어가면 너무 좀 저도 <laughs> 가방도 짧고, 아무튼 대통령님이 말씀하시고 생각하는 자유하고 국민이 생각하는 자유는 교집합이 전혀 없고 너무 괴리가 떨어져서 이렇게 섞어지지 않는다. 하나 되지 않아. 앞으로 임기 반이 더 남았죠. 잘 국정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자유에 대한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라고, 너무 특정한 개인과 특정한 일과 일가, 특정 집단, 이너서클 위주의 국정 운영은 자유하고 맞지 않습니다. 평등하고도 맞지 않습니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